인셉션이 하고 있네. 영화 볼 수 있게 굿즈도 팔아요, 여기 거. 여기는 밤 되면은 공연을 해요. 숙박비는 근데 10,000원. 3층에만 140개의 베드가 있다는 거죠. 이거 빨래인데 QR을 찍으면 버튼 건들 필요도 없어요. 씻을 수 있는 좀 누추한 곳에 굉장히 자기에 괜찮습니다. 여기는 제가 시안에서 4일 동안 머문 호스텔인데요. 내일이면 이제 떠나는데 호스텔 리뷰를 한번 남겨볼까 합니다. 대륙의 호스텔 어떤 규모이고 어떻게 생겼는지 재밌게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여기 나오면은 3층인데 여기가 리셉션이에요. 여기서 체크인을 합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남긴 것들 뭐 이렇게 있고, 리셉션 데스크에서 여권 내고 안내해주고 슬리퍼를 줘요. 이 안에선 저걸 신어야 되고 뭐 운동화 이런 거 신으면 안 되고 저거는 반납해야 되는 거고, 여기는 영화 보는 자리 보면은 시네마라고 적혀있고 인셉션이 하고 있네요. 하루에 두 번인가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영화 볼 수 있게 되어져 있고, 굿즈도 팔아요, 여기 거. 그래서 신기하게 사는 사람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어요. 젊은이들이 좋아할 만한 감성으로다가. 여기는 홀이에요. 자는 데는 진짜 말 그대로 거의 잘 수만 있고 그 외에 딴 거 뭐 하려면 이제 여기서 뭔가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한번 반시계를 한번 돌면서 보면은 여기는 테이블이 이렇게 있어요. 제가 여기서 뭐 먹방도 찍은 게 있고, 여기는 술을 팔죠. 한 번도 뭐 사 먹진 않았어요. 8시 반부터 1시까지는 여기 바가 운영이 돼요. 그래서 저기서 술 사 먹고 하니까 여기는 좀 자리 비워달라 막 하는 거고, 커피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커피는 한 잔 사 먹어봤어요. 가격은 좀 비쌌어요. 18위안이었나? 하여튼 뭐 3천 얼마. 싸진 않았고, 여기는 밤 되면은 공연을 해요. 혼자 와가지고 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정도 하는데 맥주 한잔 하면서 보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는 아까 보였던 바, 지금은 배달 시켜가지고 먹는 분도 있고 짱구가 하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밖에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완전 중심이라서 숙소 나가면 바로 앞에 종로 지하철역, 위치는 거의 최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숙박비는 근데 10,000원. 물 마실 수 있게 되어져 있고, 방을 보면은 4인실, 6인실, 8인실, 12, 16인실도 있나? 4인실하고 지금 6인실에 묵고 있는데 포켓볼 칠 수 있는 전형적인 그런 호스텔 감성이 묻어나는, 옆에는 이제 핸드폰 하면서 그냥 쉴 수 있게 널브러져 있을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 여기는 보면은 내셔널 지오그래픽 책들이 있네요. 중국도 이런 게 굉장히 흔하죠. 핸드폰 충전. 중국은 진짜로 핸드폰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카드는 아예 받을 수가 카드 리더기가 없고 없는 데가 태반이고, 여기서 저도 앉아서 뭐 노트북 하거나 밥도 여기 사람들 많이 먹고, 요거는 게임기인가 봐요. 옛날에 오지게 많이 있는 삼국지, 제갈량, DC, BBC, 위아래 위아래, 장료는 D, BBC, D, 호선이 BCD, 하여튼 엄청 해가지고 저 뭐 하는 거 불검 해가지고 그냥 쉴 수 있는 휴게 공간 정도의 개념인 것 같아요. 여기 직원들한테 물어보면은 뭐 여러 가지 잘 알려줘요. 뭐 뿅뿅면 어디가 맛있냐, 핸드폰 어디 가서 하냐. 여기는 짐 놓을 수 있는데, 저도 방을 한번 옮길 때 있었는데 그때 시간이 좀 떠가지고 여기다가 짐 놔두고 했었던 곳이고, 호텔이든 호스텔이든 다 이런 공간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3층인데 방이 몇 개가 있나 한번 저도 이번에 세보려고. 체크인 딱 하고 나면은 신발 줬잖아요. 이 신발을 갈아 신기고 제 신발은 여기다가 넣어요. 방으로 이동해서. 근데 방을 다 찾아보는 것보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신발장 몇 개수만 세보면 답 나오겠죠? 가봅시다. 3001번부터 시작했으니까 3070, 3100, 3126, 눈 밑에 보면은 3140. 여기 3층에만 140개 베드가 있다는 거죠. 여기를 한번 볼까요? 보면은 3011번부터 3140까지 가족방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뭐 2인실, 4인실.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복도 느낌 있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둘러볼 곳은 빨래방입니다. Laundry. 그래서 저도 좀 전에 지금 이걸 막 해봤는데 이런 식이, 이게 지금 제 빨래인데 QR을 찍으면 버튼 건들 필요도 없어요. 알아서 위챗에서 앱으로 이동이 돼서 그 앱을 다운받게 되고, 앱에서 이 기계에 대한 로그인이 되고 몇 분짜리로 돌릴 거냐. 저는 45분 돌렸는데 저는 7콰인가 그랬어요. 알리페이로 넘어가서 결제하면은 자동으로 이 기계가 켜지면서 진행이 되고, 이따 또 와서 또 요거 QR 찍고 하면은 되겠죠. 굉장히 신기한 시스템이다. 우리나라 막 코인 해가지고 동전 바꾸고 그것보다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규모의 경제가 있으니까 돈 안 될 것 같은 것도 하나 개발해도 중국에 크게 뿌리면 엄청나잖아요. 이동을 해서 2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층에 왔는데 2001부터 2256이 있죠? 신발장이 2001번, 여기 2210번까지 있고, 보면은 여기도 또 있어요. 보면은 2256, 보면은 256개가 있다는 말이겠죠? 여기는 화장실. 지금이 5시 14분이라서 사람이 없네요. 이렇게 씻을 수 있는 공용 공간을 해놓았고, 샤워실을 보면은 샴푸하고 뭐 바디 샴푸, 뭐 샤워실이죠. 그냥 이렇게 해놓고, 여기 빠졌네. 여기 4개 묶어가지고 또 옷이랑 수건이랑 놓게 할 수 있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보진 않을게요. 그냥 뭐 딱 생각하는 그겁니다. 여기도 똑같이 toilet 번호가 잘 적혀져 있죠. 수분기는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여기도 아까처럼 이렇게 세면대 있어서 양쪽에서 이렇게 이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제 어디를 봐야 될까요? 방을 봐야겠죠. 체크인할 때 카드를 줘요. 저는 지금 있는 방은 2062, 이게 제 베드 번호이고, 보면은 카드키를 태그하면 열립니다. 입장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보면 저기 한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불 켜져 있고. 사실 지금은 좀 얘기를 해도 돼요. 그때 이후로 좀 조용히 하면 되는 거고. 사물함이 하나씩 있어서 이거 보고 유정품이나 이런 것도 여기 넣어놓으면 쓰레기통 있고, 이제 저는 2층을 배정받았었는데 저쪽에 그냥 뭐 캐리어, 뭐 백팩 이런 걸 놔도 되고, 아니다, 난 여기 놓고 싶다 하면 그냥 뭐 여기 놔도 됩니다 사실. 아이고, 좀 누추한 곳에 라고 얘기하기엔 상당히 괜찮죠? 화면빨 잘 받네. 불을 껐다가 켜기도 해서, 그리고 이 커튼이 있어서 사실 밖에 불 켜놔도 굉장히 자기에 괜찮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랩탑이나 여권이나 저런 거는 저런 데 저기다 넣어놓고, 옷가지, 약, 로션 이런 것들은 보관을 하고, 콘센트하고 USB 이것도 하나 있어서 씁니다. 수건은 하루에 하나는 아니고 이틀에 한 번씩 갈아주더라고요. 이 정도 하면은 호스텔 다 봤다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여튼 거의 한 400명 됐나요? 그쵸, 거의 한 400명 된 것 같죠? 400명까지 쓸 수 있는 호스텔 리뷰. 아, 그리고 에어컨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원하면 온도 조절할 수 있게 방마다 되어 있습니다. 호스텔 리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再见. 옛날 옷 입고 다니는 사람도 많거든요. 진짜 많이 해요, 진짜. 多少钱？一张。
您拍一张吗？拍一张。
포토샵 오지게 했네. 돌아다니기에 민망한 분위기네. 남자분들은 아, 핸드폰 타임 坐一个人的话多少钱？ 엄청 많네. 我可以问你吗？
啊，可以可以。
如果我跟我女朋友一起来的话，衣服是吧？
就是您也穿是吧？嗯，就妆造、头饰、化妆都有。
아까 여기서 밤 되면 제가 노래하고 한다고 했잖아요. 나름 감성 있지요? 카드 게임도 하고. 우노네, 우노.